10번째 구멍에서 컷오프가 발생했습니다. 모타의 소손을 방지하는 기능을 집어넣은 제품이 C1600NT 모델입니다. 오늘 우리가 시험을 한 제품을 C1600NT 신제품을 저희도 그 나눔을 통해서 같이 우리 고객분들하고 상생을 하고 싶습니다. 받아주십시오.
공구브라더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천안에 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전동 공구를 직접 개발하고 연구하시고 생산까지 하는 곳이 있다고 해서 반가운 마음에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이 피셔 건식코아와 피셔 믹서 드릴로 정말 유명한 메카 전동 공구 본사에 왔습니다. 아니, 예전부터 국내에서 전동공구를 직접 생산하시는 곳이 어떤 모습일지 굉장히 궁금했는데, 지금부터는 한번 들어가서 어떤 제품들을 만들고 계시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메카 전동공구 대표 박완석입니다. 저희 메카 전동공구는 가정용 공구가 아닌 산업용 전동공구 전문 메이커입니다. 대한민국의 top 1이 되기 위해서 꾸준히 연구 개발하고 생산하고 판매하고 또 AS도 수반하고 하는 작업을 지속적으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니, 또 특히나 건식코아 드릴 같은 경우는 에어컨 기사분들 사이에서도 정말로 이미 유명한 제품이더라고요.
맞습니다. 저희 메카 전동공구가 건식 코아드릴을 최초로 개발한 게 2003년입니다.
야, 벌써 22년 전이네요.
예, 맞습니다. 이제 22년 전부터 꾸준히 제품 개발을 해오고 있고, 현재 건식 코아드릴의 종류가 한 6가지 종류로 고객의 다양한 니즈에 맞춰 여러 가지 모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품 하나하나에 대한 설명은 현장에 가서 직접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죠.
아, 좋습니다. 가보실까요?
예.
네. 아, 여기가 지금 공장인가요, 대표님?
예, 맞습니다. 저희가 사업 시작 후에 처음으로 자가 공장을 2004년도에 마련해가지고 지금 20년째 이 공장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야, 근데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경치가. <laughs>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매일 힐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2003년도에 건식 코아드릴을 처음 개발한 모델입니다. 이게 4CD란 모델로 독일의 그 바이어사의 모델을 벤치마킹한 건데, 지금 현재 한 22년째 생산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발한 모델이 2009년에 C1800이라는 모델을 개발했는데, 이 모델보다는 경량화를 위해서 시작을 했고요. 모타는 같은 1800W 시스템 에어컨용입니다. 그 뒤로 2017년에 C1800N이라는 모델을 개발했는데, 이 모델은 C1800 모델에 비해서 2차 기어 클러치 슬립 부분을 품질을 향상시켜 가지고 내구성, 마모 성능을 향상시킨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 이후로 2022년도에 C1600N이라는 모델을 개발했는데, 에어컨 기사나 천공을 위주로 하는 분들이 사다리에서도 작업을 하고 윗부분에서 천공을 하기 때문에 중량이 무겁다는 얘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2.3kg대인데 3.3kg대로 약 1kg의 중량을 저감시켜서 경량형으로 나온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 이후로 2023년도에 C1004라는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이 모델은 2003년부터 생산한 4CD 모델의 version up 모델로 2009년부터 2022년까지 약 14년간 이 4CD 모델을 OEM 개발 생산을 해줬었습니다. 근데 그 사업이 종료되면서 2023년도에 다시 피셔란 브랜드로 해가지고 C1004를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야, 이건 진짜 뭔가 좀 유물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최초 국내 Made in Korea의 건식 코어 드릴이란 말씀이시잖아요. 야, 이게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나 또 좋은 제품들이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한 것 같은데 새로운 제품이 또 나왔다고 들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심기일전해서 고객의 니즈를 한 번 더 찾았습니다. 찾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네.
이 제품이 C1600NT. 자, 여기 명판을 보면은 이 제품은 C1600NT라는 모델명이 있습니다. 이 T는 temperature 조정을 한다고 해서 온도의 이니셜을 따서 NT로 붙였습니다. 고객들이 1단, 2단 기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99.9%가 2단을 놓고 작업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쵸, 빨리 작업을 하고 싶으니까.
예.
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큰 파일을 쓸 때 똑같은 콘크리트면 콘크리트, 옹벽이면 옹벽 이런 데를 뚫을 때 시간하고 비례하게 돼 있죠. 빨리 뚫으려면은 2단으로 뚫어야 되고 2단으로 뚫기 위해서는 RPM이 빨라야 됩니다. 그러나 그만큼 모타에 걸리는 온도가 빨리 올라가죠. 따라서 더 이상 모타가 타지 않는 어느 일정 수준의 온도가 있습니다. 그 온도를 찾아내서 그 온도가 올라가기 바로 전에 컷오프를 줌으로 해가지고 모타의 소손을 방지하는 기능을 집어넣은 제품이 C1600NT 모델입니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습니까?
저희가 약 14개월간 이 시험을 진행을 했는데요. 컷오프 온도 자체가 온도하고 시간하고 요게 빨리 떨어지면은 제품에 힘이 없다고 할 것이고, 온도나 시간이 너무 늦게까지 지속된다 그러면은 모타의 소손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최적화된 솔루션을 도출하기 위해서 그 14개월 동안 우리가 시험을 통해 가지고 가장 최적화된 그런 조건을 찾아서 현재 C1600NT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대표님 이야기를 좀 들어보니까요. 이 열이 발생해서 모타에 부하를 주기 시작하는 기 전에 컷오프가 딱 걸려야 되는데 너무 빨리 걸리면 기계가 안 좋다 할 거고 몇 번 안 뚫었는데 멈춰버리니까 그렇다고 그걸 뒤로 늦추자니 벌써 그때는 이미 <laughs> 다 했을 거고 그래서 가장 적절한 지점을 찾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셨단 말이죠.
예. 예. 다 있을 거고. 그렇습니다.
야,
이 공정은 C1600NT의 2차 기어 클러치 부분을 조립하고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이 그 사용자의 안전하고 가장 직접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클러치 판의 슬립 토르크가 일어나는 조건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사람 안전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공정은 저희가 조립한 다음에 토르크, 슬립 토르크 자체를 전수 검사를 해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2차 기어 assay가 이렇게 조립이 완료되면은 이제 슬립 토르크, 부하가 걸렸을 때 슬립이 일어나는 토르크를 토르크 게이지를 써가지고 하나하나씩 전수 검사를 하고 있는 공정입니다. 2차 기어 클러치는 안전하고 연관이 있기 때문에 전수 검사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야, 이 부분은 뭔가요, 대표님?
이 부분이 C1600NT의 기어 박스 부분입니다. 이제 실제 이 안에 기아가 4개가 들어가죠. 그 4개를 서브 조립하고 있는 공정입니다. 이 조그만 기어 박스 안에 부품이 한 30가지 정도가 조립이 됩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서브 조립이 완료된 기어 박스 assay 플러스 로타 assay 상태에서 모타에 고정자가 들어가 있는 프레임 고정자 assay에 결합하는 공정이 되겠습니다. 자, 이 공정은 앞에 공정에서 만들어진 모타 기어 케이스 assay하고 핸들 assay를 조립하는 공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조립이 완료되면은 aging 공정을 통하죠. 그래가지고 한 5분에서 10분 정도 aging을 통해 가지고 초기 결함 여부를 전수 검사합니다. 초기 불량이 나는지 초기 상태를 워밍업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안에 접속이 잘못되면은 작동이 안 되는 경우도 발생될 수 있을 거고, 작동이 됐다 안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 거고, 이런 초기 결함을 찾아내기 위해서 aging 공정을 거칩니다.
아니, 제가 여기서 조금 느껴지는 부분이요. 중국에 이런 공장들을 많이 가봤었거든요. 근데 이런 전수검사가 다 이루어지는 부분은 처음인 것 같아요. 그냥 찡찡 해보고 그냥 바로 넣어버리더라고요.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한 5분 내지 10분 정도 돌려줘야만 초기 결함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네. 이렇게 aging까지 끝나고 나면은 이제 최종 마지막 검사 공정입니다. 지금 이거는 절연 상태를 체크하는 절연 저항 테스트죠. 이것도 전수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검사는 내전압 검사입니다. 내전압도 전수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능 검사로 해가지고 진동, 소음, 기타 검사들을 하는 거죠. 외관, 뭐 누락된 건 없는지, 타격은 제대로 되는지. 그 다음에 요게 끝나면은 이 건식 코어 드릴은 연결대로 해가지고 코어 비트를 연결하기 때문에 전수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흔들림 자체를. 이게 흔들림이 심하게 되면은 모타의 부하가 많이 걸리죠.
이 지금 봉이 wobbling이 이렇게 휘청휘청거리는지를 확인하는 거죠?
그렇죠. 흔들림이 심하게 되면은 파이가 커지니까 부하가 많이 걸리겠죠, 토르크가.
네.
그럼 제품에 모타에 무리가 가는 거죠. 따라서 이것 때문에 제품이 망가지는 이런 경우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야, 그러면 이 건식코아를 샀을 때 들어있는 이 봉이 아무렇지 않아 와, 이건 진짜 처음 알았어요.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조금이라도 휘면은 건식코아 쓰시는데 분명히 부하를 많이 줘서 안 좋다고 하니까 잘 체크해 주셔야 되고, 충격이 가해지거나 휘었다고 하면 무조건 바꿔줘야 되겠네요.
그렇죠. 이제 모든 검사 항목이 합격 수준에 도달하면은 외관을 전부 다 정제해가지고 각종 스티커류를 붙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제품 최종 공정의 검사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검사가 완료된 제품을 플라스틱 케이스에 넣고 각각의 스탠다드 액세서리가 제대로 들어가 있는지 확인되고 매뉴얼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뚜껑을 닫게 됩니다. 여기는 신뢰성 시험실입니다. 지금 왼쪽에 있는 이 설비는 제품의 내구성을 확인하기 위한 시험 설비입니다. 이 산업용 전동공구는 가정용하고 틀려가지고 일정 부분의 내구성이 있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죠. 산업용 공구는 하루에도 8시간을 쓰기 때문에 일정 시간에 내구성을 확보하지 않으면 시장에 나가서 고객들 니즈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이 시험 설비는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고객들이 사용하는 사이클을 구성해 줘가지고 그 부하대로 사이클을 만들어서 내구성을 확보하는 그런 시험 설비가 되겠습니다. 사이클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온도가 올라갔을 때 컷오프가 정상적으로 일어나는지를 보기 위해서 가속 시험을 합니다. 정상적으로 사용하는 부하보다는 높은 부하를 줘가지고 짧은 시간 안에 기능 자체를 구현하는 거죠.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빨간불 들어왔습니다.
어느 정도 부하가 지금 걸린 거예요. 이제 온도가 많이, 이제 컷오프가 일어난 겁니다.
예. 네.
여기서 컷오프가 일어난 거예요. 158초 정도의 컷오프가 일어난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네.
따라서 정상적으로 기능이 작동됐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 거죠. 요 컷오프 기능이 없는, 요 센서 기능이 없는 제품은 끝까지 가서 타게 됩니다. 지금 뭐 연기가 살짝 나죠. 요게 모타의 에나멜 코일이기 때문에 에나멜부가 살짝 타기 시작한 초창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계속 돌리면 타겠죠.
네.
그러나 못 돌게 컷오프 시킨 거죠.
네.
일반 이 센서가 없는 일반 모타는 끝까지 가기 때문에 결국 연기가 많이 나면서 타는 거죠. 그거를 방지하는 기능이 정상 작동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니, 그럼 이 제품을 하나 새 거를 까서 직접 한번 천공을 해봐도 될까요?
예, 실제 구멍을 천공하면서 컷오프 기능이 일어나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궁금한 거는요, 대표님.
예.
저 컷오프가 일어나는 게 기계를 보호해주기 때문에 너무 좋다라는 건 알겠는데, 그리고 대표님이 그 컷오프가 일어나는 타이밍도 정말 이상적인 타이밍을 14개월 동안 연구를 해서 찾아 놓으셨잖아요.
예.
그러면 여기서 제가 궁금한 건 과연 건식 코어 드릴로 몇 구멍을 천공을 해야 컷오프가 일어나는지가 궁금하거든요.
예.
보시는 분들도 궁금해 하실 것 같고.
건식 코어 드릴이 이 코어 비트의 반지름에 비례한 토르크가 걸린다 그랬죠.
네.
따라서 큰 거를 뚫을 때는 부하가 더 걸리겠죠.
그렇죠.
그러나 조그만 거를 뚫을 때는 부하가 덜 걸릴 겁니다.
네.
그래서 실제 사용자의 작업 조건에 따라서 차이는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네.
큰 거를 뚫으면 조금 더 빨리 떨어질 것이고, 왜? 부하가 많이 걸리니까 온도가 빨리 올라갈 것이고, 조그만 거를 뚫으면은 부하가 덜 걸리니까 아무래도 시간이 조금 더 길게 뚫을 수 있겠죠.
네.
여러 개를 뚫을 수 있겠죠.
네.
이번에 시험하는 거는 저희가 한 65파이 정도, 요 정도의
네. 그렇죠. 이거 어차피 실내 에어컨 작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는 사이즈니까요.
가장 많이 쓰는 사이즈가 55파이, 65파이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65파이로 한번 실제 천공을 하면서 컷오프가 일어나는지 그 기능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러 날도 지금 새 거를 준비한 게 아니라 쓰시던 걸 준비했습니다. 최대한 현장의 상황과 비슷하기 위해서고요. 저희가 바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컷오프 일어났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째 구멍에서 컷오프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절로 이렇게 전원이 차단시킴으로써 더 뚫을 수도 있지만 더 뚫으면 기계에 이제 부하가 가기 시작하는 거죠.
모타가 소손이 될 수 있는 거죠.
예.
이제 limit까지 온 겁니다.
네.
여기서 이제 끊어줘야 좀 식혀서 다시 한번 모르는데 이 타임을 넘어가면은 탈 수가 있는 거죠. 그걸 방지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일반 기계들 컷오프 기능이 없는 것들은 이것도 모르고 계속 써버리시다가 네.
결국은 이게 타는 거죠. 건식 코아드릴 천공할 때 보면은 사용자분들의 성향에 따라서도 많이 차이가 나는데, 특히 초보자분들은 천공하는 중에 주로 어깨나 팔힘으로 누르려고만 하지 빼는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전동공구의 건식 코아드릴은 여기 보시다시피 분진들이 많이 홀 안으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거를 한 번씩 밀어줬다 빼줬다 밀어줬다 빼줬다 하면은 분진들이 밖으로 나오죠. 그럼 안에 부하가 걸리질 않습니다. 정상 부하가 보통 한 6A 선 정도에서 정상 천공이 일어나는데, 그 작동을 하지 않으면은 분진들이 계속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빨리 컷오프가 일어나겠죠. 온도가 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그런 작업을 통해서 더 많은 천공 후에 컷오프가 일어나도록 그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죠. 지금 65파이로 쉬지 않고 저희가 계속해서 연속으로 뚫었을 때 10구멍을 뚫었을 때 컷오프가 일어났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은 뭐 에어컨을 설치하러 갔을 때 10구멍 이상 뚫을 리는 없잖아요. 연속으로 쉬지 않고.
한 현장에서 에어컨 구멍을 10구멍 뚫는 건 없죠. 많이 뚫으면 2구멍 뚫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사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거죠.
그러면 저 같으면 NT를 살 것 같아요. 고장날 일이 없으니까 내가 마구잡이로 쓰더라도 얘가 알아서 작동을 멈춰줌으로써 기계를 보호해주니까
그렇죠. AS 발생 빈도 자체가 거진 없는 거죠.
제로에 가까워지겠네요.
예.
네.
그래서 강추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걸 개발하기 위해서 사실은 저희는 14개월 동안 무수한 시험을 했어요. 정말 몇백 차례의 시험을 통해 가지고 지금의 조건을 찾았습니다. 예, 이 C1600NT로 천공 작업을 하면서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부하를 받은 상태에서 여러 구멍을 뚫다 보면은 컷오프가 발생이 되죠. 그 다음에 일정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시 작동이 시작되면은 바로 천공을 들어가지 마시고 무부하로 한 2, 3분 정도만 작동을 해주시면은 강제 냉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모타의 온도를 급속하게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이 상태, 무부하 상태에서 2, 3분 정도만 해도 적어도 40, 50도 정도는 온도를 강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짧은 시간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야, 그러니까 지금 컷오프가 일어난 지 한 5분, 6분 정도 지났는데 다시 지금 이렇게 기계는 작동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작동이 된다고 해서 바로 뚫는 것보다 공회전을 시켜서
강제 냉각을 시키는 거죠.
강제 냉각. 와, 바람이 엄청 많이 나오네요.
네, 맞습니다.
외부의 바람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좀 식혀주는 역할을 한 다음에 뚫어주시는 게 좋다고 하십니다. 아니 진짜 이렇게 직접 한번 사용을 해보니까 왜 우리나라 에어컨 기사분들께서 이 피셔를 무조건 가지고 다니는지 완전히 이해가 됐습니다, 대표님.
저희가 사실은 과하다 싶을 정도의 기종을 가지고 있는 이유가 이 다양한 고객들의 니즈에 우리가 부합을 해야 되고 또 거기에 맞추다 보니까 여러 모델을 개발했고 그것도 이번에는 이렇게 온도 센서까지 들어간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뭐 현재까지 해온 것처럼 앞으로도 저희가 우리 건식코아드릴을 사용하는 보다 다양한 고객들의 요구에 우리가 부응하도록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니 그러면 대표님 또 궁금한 게 이 금액일 것 같은데요. 기존의 1600M 모델과 1600NT 모델의 금액도 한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C1600N이 지금 현재 시중에 판매되는 단가가 34만 원 선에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고, 그런데 이번에 이제 개발한 요 C1600NT 모델은 독일제 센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기판도 또 PCB 기판에 여러 가지 기능들이 들어가고 그런 부분 때문에 제조 원가가 조금 올라갔습니다. 실제 판가는 38만 원 선에 현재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아니 그래도 어차피 뭐 유명한 건식코아 제품 대비 반값까지는 아니지만 한 60% 금액에 살 수 있는 거잖아요.
차이가 많이 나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실제적으로 오늘 제가 계속 타공하는 모습을 봤지만 제품이 생각보다 너무너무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제가 추천을 드릴 수가 있을 정도였고요. 진짜 오늘 아침부터 또 이렇게 늦은 오후 시간까지 <laughs> 여러 군데를 보여주시고 준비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는데 마지막으로 대표님 앞으로 목표나 방향이 있다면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이 촬영을 위해서 멀리에서 이렇게 아침 새벽부터 올라오셔가지고 하루 종일 촬영에 임해주신 우리 공구브라더스 사장님과 우리 촬영 감독님께 감사를 드리고, 끝으로 우리 저 메카 전동공구가 24년째 접어들고 있습니다. 저희가 전동공구 메이커로서 피셔 건식코아드릴, 믹서 드릴 이런 전문가용 전동공구 시장에서는 나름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왔고, 지금 현재도 고정 고객들이 확보돼 있고 또 더 나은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협력업체 그리고 우리 대리점 그리고 메카 이렇게 삼위일체가 돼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렇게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그러면 대표님 마지막으로 메카 전동공구 화이팅 하면서 마칠까요?
잠깐만요. 제가 공구브라더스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항상 그 고객분들한테 나눔을 실천하시더라고요.
<laughs> 언제 또 그걸 보셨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시험을 한 제품을 C1600NT 신제품을 저희도 그 나눔을 통해서 같이 우리 고객분들하고 상생을 하고 싶습니다. 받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늘 하셨듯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누르신 다음에 링크를 터치하시거나 클릭하시고 집 주소, 성함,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신청이 완료되니까 또 많은 분들께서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하나, 둘, 셋!
메카 전동공구 화이팅!
메카 전동공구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네.
공구브라더스는 공구를 사랑해. 공구브라더스와 함께라면 어떤 공구 사용도 어렵지 않아. 공구브라더스는 공구를 사랑해. 공구브라더스는 공구를 사랑해. 공구브라더스 공구를 사랑해. 공구브라더스는 공구를 사랑해.